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원희 티처입니다. 최근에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좀 우울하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마음속에 있는 걸, 답답한 걸 풀 수 있을까? 자신이 답답한 거를 누구에게 말할 사람도 없고, 그럼 먹게 되고 살찌게 되고 살은 안 빠지고 악순환 사이클이 이렇게 좀 도는 것을 많이 보는데요. 이제 밖으로 털어놔야만 하는 그런 게 사람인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이 표현을 가르쳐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마음속에 있는 걸 털어놓다. 아, 가슴이 답답해. 가슴을 영어로 chest라고 합니다. Chest. 따라해 볼까요? Chest. Chest. 좀 마음속에 있는 것, 가슴에 있는 것을 털어놓다. 털어놓다는 여러분 어떤 표현을 쓰냐면 get off. 이때도 좀 발음을 좀 유의하셔야 되는 게 off, off. 그래서 get off 하면 off라는 것은 어떤 대상에서 떨어져 나가는 걸 의미합니다. 그럼 get off 누구누구의 chest. 내 마음에 있는 걸 털어놓다. Get off my chest. Get off my chest. 네 마음속에 있는 걸 털어놓다. Get off your chest. 쉽죠? 야, 나 오늘 털어놓을 게 있어 너한테. 각오해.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나 털어놓을 게 있어. 자, 어떤 것이 있다. There is something. 내가 털어놓고 싶은 something이다 해서 There's something I need to get off my chest. There's something I need to get off my chest. 네가 만약에 마음속에 있는 걸 털어놓지 않는다면 결코 숨을 쉴 수 없을 것이다. 숨 쉬다는 영어로 breathe, breathe. If you don't get it off your chest, you'll never be able to breathe. 자, 이렇게 털어놓고 나니까 한결 마음이 편안하다라는 이제 그런 문장을 한번 해볼까요? 한결 낫다. I feel much better. 너에게 털어놓고 나니 뭐만 후에 after 동사 ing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after getting off my chest, I feel much better after getting off my chest. Get off my chest만 쓸 필요가 없어요. 그냥 너에게 말하고 나니 누구에게 말하다. Talk to you. After talking to you. I feel much better after talking to you. 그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TV만 보고 먹기만 하고 이제 그렇게 하는 것보다 털어놓을 수 있는 상대를 찾아서 얘기를 해보는 것. 그게 해결책을 찾는 지름길이 되겠죠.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